자, 오늘의 학습은 소수의 나눗셈을 나눗셈에서 나머지를 구할 수 있어요. 우리 자연수의 나눗셈에서 나머지가 있듯이 소수의 나눗셈에서도 나머지가 있다는 것을 우리 어렴풋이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소수에서 소수의 나눗셈에서 나머지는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생각열기 마법스프 십일 점 오 리터를 만들었습니다. 삼 리터씩 유리병에 담아 나누어 주면 남은 마법스프는 몇 리터인지 생각해 봅시다. 자, 마법스프가 전체가 십일 점 오 리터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병에 자, 삼 리터씩 담는다고 그랬어요. 그럼 식을 쓰면 자, 전체 양은 십일 점 오에서 삼 리터씩 나누니까 나누기 삼이 되겠죠. 자, 이러한 계산식을 어떻게, 어, 하는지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해 볼 텐데요. 이거 먼저 우리가 전 시간에 배운 어림을 해보면은 삼이니까 삼씩 하면 삼, 육, 구, 십인데 예, 구까지, 즉 삼 리터씩 담으면 세 병을 담을 수 있고 나머지는 예, 남은, 어, 병에 들어가지 못하고 남은 게 되거나 또는 네 병에 담아서 모자른 병이 하나가 남겠죠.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남은 양이 있겠는데 그 남은 양이 얼마인가를 계산해 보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활동 일 번. 마법스프 십일 점 오 리터를 삼 리터씩 유리병에 담아 나누어 주면 남은 마법스프는 몇 리터인지 알아보시오. 자, 십일 점 오 리터에서 십일 점 오 리터의 마법 스프가 있는데요. 이걸 삼 리터씩 담았어요. 그러면은 예, 얼마가 남는지 이 남은 양을 구해보는 건데요. 십일 점 오에서 삼씩 빼어보시오. 십일 점 오 빼기 삼 빼기 삼 빼기 삼. 삼을 빼면은 네, 삼을 빼면은 팔 점 오가 되겠죠. 팔 점 오에서 또 삼을 빼면은 네, 오 점 오가 되고요. 오 점 오에서 삼을 빼면은 네, 이 점 오가 되죠. 그러면 두 번째 삼 점 오 리터씩 담아 나누어 준 유리병은 몇 병이라고 생각합니까? 삼 리터씩 담으면 세 번을 뺄 수 있으니까 예, 세 병을 나눠줬죠. 그, 그리고 남은 마법 스프는 몇 리터라고 생각합니까? 삼 리터씩 세 번을 빼고 남은 게 이 점 오죠. 그래서 나머지가 이 점 오 리터가 되겠습니다. 남은 마법 스프의 양을 구하는 나눗셈 식을 써보시오. 식을 쓰면은 십일 점 오 나누기 삼은 자, 몇 병씩 나눠줍니까? 세 병을 나눠, 나눠주고 그리고 나머지가 이 점 오니까 나머지 이 점 오 이렇게 쓰는 것을 아마 자연수의 나눗셈, 남은 나머지가 있는 자연수의 나눗셈 계산에서 아마 배웠을 겁니다. 이런 건, 음, 이렇게 식을 쓰고 몫이고 그리고 여기는 나머지가 되겠죠.
어, 우리가 소수의 나눗셈에서 항상 나누어 떨어진다는 생각은 버리시고 이렇게 나머지가 있다는 것을 어, 염두에 두시고 계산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